안녕하세요. 저는 종이접기 선생님 안티입니다. 봐봐요. 여기에 종이접기라고 쳐있죠? 왜냐면 제가 종이접기를 너무 많이 잘해가지고 종이접기라고 만들었어요. 시간. 자, 오늘은 이 비행기와 이 비행기와 요거 요 이런 것들로 이런 걸 다 접어서 조립을 할 건데요. 너무 영상 길어도 참아주세요. 그럼 좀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조립을 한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 다음에 색종이는 총 네 장과 총 네 장과 사분의 일 종이입니다. 자, 이렇게 종이가 필요합니다. 왜 사분의 일 종이냐면 이 미니카, 작은 미니카를 접기 위해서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일단 이 작은 미니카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치워주고 아까 주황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반으로 색종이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에 X자 표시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X자가 생겼죠? 여기 X자가 생겼죠? 여기도 X자 해주세요. 여기, 여기 두 개 X자를 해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접었다가 이렇게 반으로 접었다가 여기를 X자로 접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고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눌러주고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를 아래로 이렇게 여기 부분을 삼각지문 모양으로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뒤로 꺾고 다시 뒤로 뒤집어주고 여기를 뒤로 넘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또 여기를 이렇게 또 여기를 올려서 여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 부분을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모아주면 이렇게 세워주면 세타피노 미니카 완성. 퓨, 애기 미니카 멋지죠? 그러면 이건 완성됐고 쫙 이렇게 쫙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 놓고 이제 요걸 이 검은색으로 이 다리 이 비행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그 세모접기를 하고 다른 쪽으로 X자를 접어주세요. X자를 접고 그 가운데 중심으로 이렇게 가운데 중심으로 중심, 이런 가운데를 중심이라고 해요. 이따가 이렇게 내려, 이따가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 지금 펴놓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이렇게 잡는다고 했죠? 지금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빙그르 돌려주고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이쪽 한 장을 여기가 뾰족해지도록 접었다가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만든 다음에 아까 봐봐요. 여기가 이렇게 있죠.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접, 반으로 접어, 반으로 접고 또 이렇게 접고 또 뒤집어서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여기를 펴서 이런 비행기, 우, 이 비행기를 만들었죠? 이게 바로 그 비행기랍니다. 우. 봐봐요. 여기도 똑같이 완전. 그래서 이거 두 개 완성. 완성. 왜 이렇게 따로따로 모아놓는지 알아요? 이렇게. 너무 아까워요. 그 다음에 이 보라색으로 그 보라색으로 이거 이걸 이 미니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방향에 들어가도록 가주세요. 자, 아까처럼 X자로 한번 접어볼까요? 땡, 땡, 띵, 땡, 땡, 띵, 띵, 땡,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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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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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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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그다음에 이 가운데 중심으로 접어주세요. 띵띵띵 띵띵띵띵 띵띵띵띵 띵띵 띵. 그 다음에 육을 잡고 아, 이 부분을 쑥 접어주고 이렇게 넥타이 모양, 넥타이 모양, 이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옆쪽도 이 보라색이 없도록 접어주죠. 옆쪽도 똑같이 이 보라색이 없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아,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아까처럼 X자로 X만 접어주죠. 여기를 X만 접고 요 아까처럼 여기를 쑥 접고 여기를 내리고 예전 미니카 있죠? 그 드래곤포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주머니 모양으로 한 다음에 뒤집어서, 뒤집는 게 아니라 이걸 이렇게 올려서 여기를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주머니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두 군데를 삼각주머니를 하고 여기를 진짜로 여기를 이렇게 접어줘도 됩니다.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걸 내리면 이런 십자가 모양이 됐어요. 이쪽 이런 화살표가 됐죠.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가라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육, 한, 아니, 육쪽 부분을 이렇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머리 쪽 말고 이 몸통 부분 그 다음에 저기다가 펴주고 이렇게 놔줘. 이렇게 놔주고 여기를 이렇게 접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접는 선에서 뒤집어서 이렇게 했죠. 그 부분을 펴주세요. 이 부분 피고 뒤집어서 이 부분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돌렸다가 접은 거는 그냥 제 자국, 제 그 자국을 낸 것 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모아 접고 접다가 펴서 여기 틈 벌려서 여기를 이렇게 잡고 또 여기 틈을 벌려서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쪽 이렇게 잡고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해주는데 이 틈을 벌려서 이 틈을 벌려서 여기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붕! 그 미니카가 완성! 붕! 붕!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개. 이거 초록색이랑 이 색, 이 색을 자, 이렇게 세 개 만들었죠. 이렇게 세 개. 자, 이렇게 만들었죠. 이제 요거 두 개 만들 차례예요. 요거 두 개. 그거 두 개를 만들 차례예요. 일단 세모 접기, 그 다음에 가운데 선 따라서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잠깐 놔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아주 긴 영상이에요. 지금 저녁에 그 저녁에 해가지고 저녁에 이 영상에 맞춰서 저녁에 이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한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펴서 여기도 펴주고 이렇게 돌려서 여기를 툭 눌러서 여기 이렇게 접은 선에 뒤집어서 이렇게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띠로링 띵띵띵띵띵띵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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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 봐봐요. 여기 이렇게 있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여기를 모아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친구들은 잘 꺾어서 잘잘 꺾어서 여기를 기처럼 뾰족한 걸 만들어주죠. 그러면 이거 있죠. 이 전투 화살 무스가 완성됐고 이거 만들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반으로 접고 반쪽으로 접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고 또 여기를 접고 또 여기를 접고 이렇게 여기를 X자로 좀 더 뭐가 빨라지죠? 네, 뭐가 빨라져요. 왜냐면 지금 거의 밤이 됐거든요. 그래서 더 빨리 영상 자고 코 자고 그러라고 빨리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들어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시, 시, 시작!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멋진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옆쪽으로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올려서 이렇게 해주고 봐봐요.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있죠. 여기 이 파란색을 이렇게 하고 여기를 펴주고 이 파란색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똑같이 접으면 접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옆쪽을 이렇게 해주고 여기가 두 개로 이렇게 해주고, 자, 거의 다 만들어졌어요. 뒤집어서 이쪽을 좀 꺾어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 미니카. 네, 이제 미니카. 자, 이제 합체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단은 요거 있잖아요. 요거 있잖아요. 여기 벌려서 요거를 뒤집어서 이렇게 생긴 부분이 바닥으로 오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요거 있죠. 이거를 이 미니카에 미니카를 여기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로 올리고 요거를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 틈에다가 쏙, 쏙 요, 요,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펴주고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여기를 틈, 틈에다가 넣어주면 완성. 짠! 이 미니카 멋지게 생긴 미니카, 레온 미니카, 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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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카, 레온 미니카로 됐죠? 이제 이 종이 비행기, 종이 비행기를 뒤집어서 이렇게 얘도 뒤집어서 이쪽 틈으로 끼어, 끼어도록 여기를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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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이렇게 쭉 접어주자. 거의 로봇가 많이 만들어진 것 같죠? 하는 친구들 있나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애기 미니카, 이 애기 미니카를 이렇게 꽂아주면, 오오오, 선생님, 거의 로봇가 다 가되고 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오오오오, 한 친구들 있어요. 오오오오오오오. 와, 이렇게 조금 집어넣어주면, 아, 자꾸 실패하는 친구들이 있다고요. 하는 친구들이 있다고요. 이렇게 머리를 끼워줘. 이렇게 이 금색지도 해볼까요? 이 금색지도 이렇게 한 다음에 두고두고 틈을 벌려서 그리고 여기다가 넣고 이 금색지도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시청자 여러분께 어, 구독 버튼을 많이 받아가지고요. 이런 힘든 것도 멋진 것도 많이 많이 신청해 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만들어 온 거예요. 이렇게 멋지죠? 벌써 로봇 같은데요? 음, 친구들 있어요? 이렇게 짠! 여기가 앞에 모습, 여기가 앞에 모습. 근데 이제는 여기다가 색깔을 씌울 차례예요. 씌워주면 이렇게 씌워주면 이렇게 로봇가 완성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요가 아니라 이거를 끼워야 돼. 여기다가 끼우는 방법. 이렇게 이렇게 끼우는 방법 이거 봤죠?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